네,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어제 제가 못 올렸죠, 영상을. 그 이유가 어제 로블록스를 하려고 한 게임을 찜해뒀어요. 아유, 스포하면 안 되니까 일단 그냥 찜해뒀다고 합시다. 근데 제가 이거 어떻게 풀었는지 보여드리죠. 원래는 제가 거의 다 크롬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구글 해서 여기 로블록스, 그래서 여기 로블록스 해가지고 여기로 들어갔어요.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이거 제가 계정을 바꿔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그냥 다시 이걸 로그인 합시다. 이걸 이렇게 로그인 돼요. 근데 제가 원래 이거 버그가 걸렸어요. 이렇게 해도 보시면은 이거 오류가 걸린다고 뜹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고쳐줬냐면은 이게 절대로 크롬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크롬으로 들어가셔서 오류가 걸리신 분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크롬이 <clears throat> 제가 크롬 들어갔을 때 한 몇십 번 했더라? 거의 한 50번 넘게 크롬 들어가가지고 계속 게임 들어갔다가 이거 하고 그래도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익스플로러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눌렀는데 이것도 오류가 뜨더라고요. 그냥 이래서 컴퓨터 자체에 오류가 뜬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아래 다운로드 뜰 때 그 다운로드가 이건 돼가지고 그 다운로드 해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저처럼 똑같은 버그 걸리신 분들은 이 영상 보고 좀 그 버그를 많이 고쳐줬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오늘은 유튜버 TV에 있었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빠빠. 어디냐?